토요경마 일 경주 국육 등급 천이백 별정경주에 출전할 구조 슬링스타 국육군 마필입니다. 히든삭스 외산 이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점진적으로 훈련 강도를 높였고 탄력도 더 나와주는 모습이라 제걸음 뛰기엔 충분해 보입니다. 직전 경주 데뷔전 초반 추진속 선행 경합한 전개 이후 결승 전반 뚝심 겸비한 능력 보이며 상대 강해 이 착이지만 충분한 경쟁력을 과시했던 마필입니다. 중속에 비해서 직선 한 발이 부족했지만 힘이 차면서 활기도 좋고 탄력도 직전 이상 좋은 상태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컨디션 양호에 주의해야 할 마필입니다. 토요경마 이경주 국육 등급 천사백 별정경주에 출전할 이십이 조 굿프렌드 국육군 마필입니다. 황미르 국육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강도 높은 구보로 스피드 보강했고 힘차는 모습에 상태 좋아 전력 향상 기대할 상태 양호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늘어난 거리 게이트 이탈 늦어 후미권 전개 이후 삼 코너부터 무빙 시 좋은 탄력감 보이며 입상에 확실한 능력을 과시했던 마필입니다. 연승까지는 기대하지 않지만 늘어날 거리라든가 강해질 상대의 빠른 적응을 보일 수 있는 마필로 그만큼 탄탄한 기본 능력을 믿고 싶은 마필입니다. 다부진 체구에 뚝심을 지니고 있어 강한 상대만 피한다면 최근의 상승부들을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토요경마 삼 경주 국육 등급 천삼백 별정경주에 출전할 사십팔 조 보디체크 국육군 마필입니다. 댄싱 강자 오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걸음 활기 매우 호전된 모습에 강훈련 속 지구력 보강해 다시 상승세에 이어갈 것으로 판단되는 상태의 양호 마필입니다. 직전 늘어난 거리 중속에서 자리 밀린 중위권 전개 시 근성을 보이며 생각보다 강한 능력을 과시한 비록 후착 접전 속에 삼 착이지만 잠재력 보인 마필입니다. 실전 적응력을 보였고 자 이에 걸맞는 탄력감도 상당한 가운데 근성이 좋은 신예로 아직도 힘이 차지 않았기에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을 높게 점쳐보는 마방 기대치 높은 마필입니다. 토요경마 사경주 국오 등급 천삼백 핸디캡에 출전할 칠 조 그린 콩코드 국오군 마필입니다. 직전 대비 훈련 강도는 비슷하지만 활기나 탄력이 더욱 좋아져 걸음 변화 보일 수 있는 전력으로 판단됩니다. 직전 휴양 공백전 출발대 내 준비 자세가 불량했던 것과 출발 시 출발대에서 늦게 나오는 등 출발 과정이 불량해 후미권으로 밀린 뒤 종반 탄력 나와주지 못해 인기 끌고 졸전을 펼쳤던 마필입니다. 발주가 문제지만 앞선 강한 상대와 일전에서도 폭발력 있는 걸음에 경쟁력을 보였고 걸음도 늘어난 느낌이기에 최근 전력 신장세를 고려한다면 기대치를 더 높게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토요경마 칠 경주 국사 등급 천육백 핸디캡에 출전할 육 조 용비태양 국사군 마필입니다. 강구보 훈련 시 직전 대비 한결 매끄러운 주행에 강구보 시 탄력 및 스피드 양호한 모습까지 보입니다. 직전 경주 초반 타임도 좋았지만 자리 밀리며 중위권 전개 이후 종반 힘 실린 탄력 보였지만 타이밍 늦어 도착차 있는 가운데 승급전 늘어난 거리에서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입니다. 실전에서 꾸준한 걸음을 늘리고 있는 선입형 발휘가 가능한 전력의 기본 마필로 강한 편성 피해 근성 진영 입상권 도전에 최선 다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토요경마 팔 경주 혼합 사 등급 천사백 핸디캡에 출전할 오 조 창창 삭스 외산 사군 마필입니다. 썬더마블 국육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탄력 및 스피드 좋은 모습에 주행도 상당히 안정적인 한 차원 업그레이드된 모습까지 보입니다. 직전 경주 중위권 무빙 전개 이후 종반 치열한 경합 속에 비록 삼 착이지만 폭발력 겸비한 확실한 능력을 보였던 마필입니다. 근성도 있어 더 뛸 마필로 판단하기에 연속 입상 도전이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워낙 훈련 시 조시를 앞세워 뛰려는 투지감이 여전히 좋아진 컨디션에 변화를 보여주고 있기에 상대에 강하지만 무빙이 가능한 편성이기에 입상 가능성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토요경마 구경주 혼합 사 등급 천칠백 핸디캡에 출전할 삼십삼 조 빅블레드 외산 사군 마필입니다. 서부 특성 국삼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강도 있는 훈련으로 전력 다지는 모습 속에 활기 있으며 투지도 강해 거센 도전 가능해 보입니다. 직전 경주 선행 전개 이후 뚝심 부족으로 연속 오 착이지만 강편성 건조주로 천팔백 거리에 연속 양호한 기록으로 주파했고 계속 뚝심 보강하는 단계라 앞으로 힘이 더 차면서 몰라보게 성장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만큼 탄탄한 능력을 믿고 있기에 상대 강하지만 아쉬움을 남기진 않을 것으로 예측되는 상황입니다.